오늘은 Tuesday고요. 원래 이 시간에 일어나는데 너무 <laughs> 더운 거야. 그래서 눈이 떠져버렸어. 그래서 씻었고 이제 오늘 점심을 혼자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간단하게 도시락 싸보려고. 하기 전에 요거 먹어줄게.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이렇게 야채 다지기에다가 대파랑 청양고추 넣었어요. 덮고 갈아줄게요. 너무 다져도 맛없거든요. 행운의 칠. 제가 딱 원하는 색깔. 근데 저는 이런 단단한 계란말이보다 술집에서 서비스로 주는 후루루한 계란말이 더 좋아하거든요. 계란 이걸로면 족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멋있게 한 거 하나 넣어야지. 오늘 티, 레깅스, 백팩 메고 가려고요. 출근하자 하는 일은 바로 제 컵을 닦는 거예요. 제가 이거 이 년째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빨대에 있는 거 써보고 싶어.
저는 짜파게티 범벅 안 좋아하거든요. 그 특유의 미끄덩한 느낌 때문에. 근데 오늘 너무 끌려가지고 하나 사왔어. 근데 저는 이거 안 좋아해서 버리고 올게요. 음! 계란말이 너무 잘했어. 용가리? Not bad. 사무실에 이거 있어서 뿌려 먹을까? 용가리? 케첩 뿌려 먹으니까 완전 추억의 맛. 근데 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요? 원래 이렇게 물기가 많나? 별거 없는 십 년차 직장인의 데스크 소개. 우선 제가 요번에 산 키보드거든요? 약간 그거요. 매직 키보드? 애플 매직 키보드 그 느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컴-, 모니터 받침대를 쓰고 있고, 이거는 대표님이 주신 거거든요. 일 조? 여기는 너무 회사 거고, 여기는 잡다구리. 제가 진짜 좋아하는 다이소 쪽집게. 별거 없어요. 이 지우개도 제 입사 초부터 같이 했던, 제가 십삼 년도에 입사했거든요. 그럼 이쪽에는 그 수첩 다이어리 매일매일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벌써 이렇게 반이나 썼고, 물, 소멸 스타터. 까먹을, 집에서 먹는 거 까먹을 때 있어가지고. 이것도 진짜 오래됐어. 이것도. 얘네는 제가 입사하기 전부터 집에서 썼던 것들이거든요. 이거 알지? 이거. 형광펜인데 이런, 이런 느낌 나는. 원래 이게 딱딱 소리 나는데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면지 프린트에 넣기는 애매한 이면지들 있잖아요. 좀 너덜거린다든지 혹은 딱 진짜 이 반만큼밖에 안 남은 것들 총 집합해서 쓰고 있어요. 이거 진, 이것도 진짜 옛날 거 있어. 십육 년도에 메일 보냈던 거 프린트물도 있고. 진짜 서랍엔 별거 없어요. 뭐 마우스패드, 거울, 뭐 빗, 진짜 별거 없음. 약들 이런 거. 아, 이거. 자기들은 회사에서 등 가려웠던 적 없어요? 저는 그 가려웠던 적이 몇 번 있어서 <laughs> 몰래 자들고 화장실 간 적 있거든요. 등 가려울 때. 근데 너무 현타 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 쿠팡에서 산 제가 좋아하는 이거 이거 효자손 갖다 놨어요. <laughs> 이거 집에도 여러 개 있음. 오늘은 웬즈데이고 이거 소멸스타터 먹고 출근할게요. 자기들은 물부터 먹나요? 제품부터 먹나요? 저는 이거 먹네. 그래도 요즘 회사 가는 게 그렇게 나쁘지 않아. 왜냐면 회사는 무지하게 시원하거든요. 근데 공짜로 시원한 거잖아. 그래서 괜찮습니다. 오늘은 Tuesday고요. 내일만 일하면 다음 주 월화수는 여름 휴가. 이거 먹을게요. 아, 제가 아침마다 챙겨 먹고 있는 이게 뭐냐고요? 자기야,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혼자만의 힘으로 살기 힘들 때 있잖아. 뭔가 기대고 싶고 의지하고 싶고 함께 손붙잡고 헤쳐나가고 싶잖아. 그래서 요즘 내 생활에 들어와 쌤이 보조 역할을 하고 있는 친구를 소개해줄게. 바로바로 푸드빌런의 소멸스타터.
요즘 저의 멀티 보조제예요. 자기들 중에 생리통, 생리불순, 여드름 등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삶의 질이 바닥치시는 분들, 그리고 다이어트 하면서 보조제를 먹고 싶은데 알아보긴 귀찮고 깔끔하게 하나로 끝내시고 싶은 분들께 소멸스타터 추천 갈기고 싶어. 이 소멸스타터에는 이노시톨이 들어가 있어요. 제 생리 vlog에서 제가 생리통으로 고통스러워하는 거 보고 이노시톨 먹으라는 댓글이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에 딱 들어가 있잖아. 거기에 엽산, 비오틴, 그리고 비타민 비까지 요 한 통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노시톨이랑 엽산은 같이 먹으면 좋대요. 그런 포인트까지 안 놓친 거지. 또 다이어트 기능성 원료인 가르시니아가 들어가 있어요. 이노시톨과 가르시니아가 최적의 배합으로 들어간 국내 유일 제품. 호르몬의 불균형과 체지방 감소를 동시에 케어해주고 아주 나이스다. 그래서 그런지 저번 달 생리 때는 뭔가 다르더라고. 다른 달에 비해 무난하게 지나갔달까? 그리고 뭔가 몸이 쌤이 가벼운 느낌. 자기들이 제 다른 영상에서 보셨을 텐데 저 지금 이거 세 통 비었거든요. 이거 자기들 보여주려고 모아놓은 건데 솔직히 이런 거 안 보여줘도 알잖아, 내 마음. 개인차 있겠지. 근데 나 최대한 자기들한테 나이스한 것만 보여주는 거 알지? 소멸 스타터는 공복 식전에 세 알씩 하루에 한 번만 먹으면 되거든요. 저는 출근 전에 집에서 먹고 가는데 가끔 깜빡할 때가 있어가지고 사무실에도 갖다 놨어. 소멸 스타터 요즘 아주 저의 멀티 보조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어요. 저한테 나이스했기에 자기들도 나이스하길 바라며 추천 갈깁니다. 엄마가 해준 오이지. 찬밥에 물 말아 먹을 건데 티가 없음. 진짜 맛있다. 이 수저 불편하다. 오늘은 프라이데이고요. 오늘이 무슨 날이냐? 바로바로 여름휴가 전 마지막 출근일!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월화수, 토요일 월화수에서 오 일 쉬고요. 휴가 너무 기쁘지? 근데 좀 더 기쁜 게 뭔지 알아? 휴가비를 받는다는 거지. 돈이. <laughs> 아무튼 이제 오늘 기쁜 하루의 시작을 소멸 스타터와 함께 할게요. 모기 있다, 모기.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기뻐서 계단으로 가려고 했거든요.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 돈 벌어먹고 와서 씻고 옷 산 거 있거든요. 옷 산 거 언박싱하고 밥 먹고 빨래 널고 수박 먹으려고. 수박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음! 진짜 달아. 진짜. 아무튼 오늘 저희 직장인 vlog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푸드빌런의 소멸 스타터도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